안녕하세요, 이영석 전문가입니다. 요즘 장 너무 좋습니다. 자, 오랜만에 찾아온 기회장, 나에게 맞는 투자 방법은 없는지 고민하시는 분, 매일 올라오는 급등 영상 놓치지 마시고 하단에 구독, 좋아요 클릭하시면 영상 올라올 때마다 알림 받으시고요. 쉽고 편하게 따라하시기만 하면 주식 투자하시는 시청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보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뉴딜 정책 관련 AI 로봇 관련주 수혜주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AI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많이 급등 가능성 있고 기대 예상되는 히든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좋은 정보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전에 알려드렸던 히든 종목 움직임 보고 오늘의 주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현대에너지가 지금 상승을 오늘 많이 나왔는데요. 이 종목 뉴딜 정책 관련해서 그린 에너지 테마에 묶여서 지금 오늘 갭상승을 해서 급등을 했다가 지금 다시 빠진 모습입니다. 제가 이 4월 달에 이 정도 부근에서 매수 추천을 드려서 지금 저희 유료 회원님들 지금 한 거의 50% 가까이 지금 수익을 그런 본 상태입니다. 여기까지. 자, 여기서 지금 저희 유료 회원님들은 거의 비중 70% 이상은 다 매도를 해서 수익을 지금 많이 보셨는데요. 수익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어제 제가 히든 종목 알려드렸던, 며칠 전에 알려드렸던 자, 동양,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어제 계속 기간 조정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자, 분차트 보시면 오늘 여기서 지금 계속 기간 조정 중에 있어서 여기서 종가 베팅을 해서 오늘 한 이 정도 부근에서 한 5% 정도 지금 수익을 보고 오늘 나왔습니다. 제 유료 회원님들은. 그리고 흐름이 계속 힘이 없어서 지금 여기서 전량 매도를 하고 했는데요. 지금 역시나 지금 다시 이렇게 하락을 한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은 짧게나마 5% 정도 지금 수익을 보고 나왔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인공지능 로봇 관련 수혜주들이 지금 많이 급등을 했습니다. 자, 지금 뭐 로보티즈, 로보스타, 뭐 휴림로봇, 유진로봇 지금 많이 반등이 많이 나왔는데요. 자, 뉴스가 보시면, 자, 이 문 대통령이 오늘 기업 혁신 노력을 응원하면서 뭐 이런 뉴스가 있죠. 인재 양성을 힘쓰겠다. 뭐 정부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블록체인, 미래차, 드론, 자, 지능형 로봇 이런 것들이 바이오 신약 이런 신사업에 이 양성에 큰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고 지금 설명하면서 이런 지금 자, 뉴딜 정책, 자, 인공지능 로봇 관련 수혜주들이 오늘 많이 급등을 했는데요. 지금 뭐 로봇 관련주뿐 아니라 뭐 바이오 여러 가지 지금 4차 산업이든 지금 많이 지금 선순환하면서 상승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가장 핫했던 게 인공지능 로봇 관련주들이 수혜를 많이 지금 급등이 나와서 지금 관심 있게 지금 제가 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로보티즈, 로보스타, 휴림로봇, 유진로봇 이 종목들 차트 보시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인데, 자, 1차트 보시면 상당히 지금 거래량이 지금 많이 나온 모습이고요. 한 700, 한 800억 가까이 지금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800억 가량 거래량이 터졌고, 지금 장대 양봉을 하면서 지금 이 부근, 자, 이 전고점을 지금 뛰어넘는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도 부차트 보시면, 자, 가격 조정이 지금 딱 내려와서 지금 지지 저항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지금 이렇게 딱 올려서 끝난 이런 모습인데요. 내일 패턴을 한번 지켜보고 지금 기간 조정을 한번 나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오후에 지금 오후 한 몇 시냐 있다가 거의 12시가 넘어서 지금 세력들이 끌어올린 모습인데요. 이렇게 지금 오전 중에 여기서 꾸준히 끌어올렸으면 모르겠는데, 자, 이 점심때 이 끌어올렸기 때문에 아직 시간적으로 좀 많이 부족하다. 그래서 지금 충분히 지금 노력하는 이런 기간 조정이 좀 많이 더 필요해 보입니다. 끝까지 지금 오후까지 한번 패턴을 계속 지켜봤다가 저점 구간에서 만약에 매수 타점 온다고 하면 여러분들한테 매수 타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로보스타인데요. 자, 로보스타도 거의 3등주 가까이 되겠는데요. 3등주인데 지금 많이 윗꼬리를 달고 내려온 모습입니다. 일단 이 종목은 그냥 관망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도 부족하고 많이 3, 4등주는 일단 거래를 안 하고 탄력 좋은 1, 2등주 안에서만 우리가 거래를 하는 게 좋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휴진로봇. 자, 휴진로봇도 거의 뭐 3, 4등주, 4, 5등주 이렇게 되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지금 앞부근, 자, 앞부근 이런 지지 저항 구간을 지금 이런 박스권을 좀 뚫고 장대 양봉이 나와서 지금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이 이렇게 좀 꼬리를 달고 끝난 모습인데요. 이 종목도 이 부분을 좀 지지해주는 그런 모습 보이고, 아니면 대장주가 많이 상승을 나온다고 하면 따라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 종목도 그냥 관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유진로봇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유진로봇도 거래량이 많이 부족하죠. 자, 이런 대장주에 따라간 그런 모습이죠. 장대 양봉 나오고, 자, 거래량이 부족한데 이 종목도 그냥 관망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장주 한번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 자, 오늘의 히든 종목. 자, 보시면 이 히든 종목을 설명하자고 한다고 하면 지능형 로봇 산업, 자, 고부가 가치 이런 창출이 가능한 이런 사업을 하고 있고, 산업 전반의 파급 효과, 큰 차세대 핵심 산업의 소득 수준을 지금 향상, 그리고 고령화 사회 도래 등 향후 수요가 크게 확산될 것으로 전망하기 때문에 지금 뉴딜 정책에 뽑혀서 지금 정부에서 크게 지금 중점적으로 지금 산업을 키우려고 하는 그런 지능형 로봇 그런 산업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장주죠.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오늘의 대장주인데요. 자, 보시면 오늘 딱 대장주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로 강한 모습 끌어올린 모습이죠. 거래대금 거의 한 1600억 정도 거래량이 터졌고요. 자, 오늘 시장 중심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전에 이런 전고점 부근을 뚫고 이런 강한 장대 양봉 흐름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도 내일 보신다고 하면 무조건 갭상승이 뭐 나오겠죠. 오전에 이렇게 갭상승 띄워서 이렇게 상승이 나올 텐데 뭐 여기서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없죠. 자, 충분히 우리가 기다렸다가 내려올 때 이 양봉 안쪽으로 내려올 때 우리가 매수 타점을 이렇게 잡아볼 수 있겠는데요. 자, 이 종목 충분히 지금 기다렸다가 만약 타점 온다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사인을 드리겠는데요. 자, 이게 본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일단은 5분봉으로 보면 향후 만약에 내려온다고 하면 매수 타점이 거의 뭐 이런 종가 부분이나 아니면 이런 지지저항 부분, 그리고 또 이런 자리, 자, 요런 자리가 매수 타점이 되겠는데요. 며칠 있다가 이런 타점이 온다고 하면 이 가격 조정하면서 내려오면서 이 안으로 들어온다고 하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밑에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 매수 사인 드리겠습니다. 꼭 문자 주셔서 꼭 이 종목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일별 주가 이렇게 보시면 지금 수급면에서도 오늘 지금 기관에서 거의 15만 주주 이상 들어왔고요. 지금 외인들이 지금 꾸준하게 지금 매수가 들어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보시면 최근에 지금 많이 지금 들어오고 있죠. 자, 지금 수급면도 괜찮고, 그리고 기업 분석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종목 보시면 자, 이 종목 영업이익이 지금 꾸준하게 지금 발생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부채를 보시면 지금 부채도 거의 전혀 없습니다. 그죠? 유동부채 거의 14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단기 차입금 1년 안에 갚아야 될 도 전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우리가 투자를 해서 지금 안정적으로 뭐 CB나 이런 리스크가 나올 그런 전환사채라든가 이런 게 나올 그런 물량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뉴딜 정책 관련주인 AI 로봇 관련 수혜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많은 도움 되셨길 바라겠고요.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주식 투자하시는 시청 구독자분들 꾸준하고 안정적인 수익에 도움이 되도록 시청 구독 꾸준히 하시면 저와 함께해서 많은 도움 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히든 종목이나 매수 타점 말고도 궁금하거나 주식에 고민 있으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는 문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